안녕하십니까, 이유덕입니다. 포도봉지를 지금 씌우고 있는데, 음, 포도봉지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보통 그 녹색인데 진녹색, 연녹색 있고 양쪽으로 된 투톤, 위에가 초록색, 밑에 내리면서 흰색. 요, 아니, 요것은 이 봉지는 당도를 재보면은 위에서부터 당도가, 그 포도가 당도가 위에서부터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당도 차이가 나서 요는 요런 요렇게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당도 여기서 위에 상단부부터 이거 내려가니까 포도는 그 이 하단부가 늦게 되니까 연하게 아예 흰색을 섞어 갖고 요래 만들어 가지고 당도를 재보면은 밑에는 위나 이제 똑같은 그 당도가 나와서 지금은 이것이 그 인기가 있고 그런데 지금 올, 올게 새로 나온 이 봉지입니다. 그런데 이게 뒷면에 뒷면에 보시면은 뒷면 흰면이 그 흰 종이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흰 종이로 그 정면에 되어 있으면은 혹시 그 사비도 끼고 그 그래서 이제 흰 종이를 하우스에는 혹가다 하는데 잘 안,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어차피 그늘된 곳은 흰, 흰 쪽에 그 햇빛을 안, 안 보기 때문에 그, 그 상관없, 그 당도면에서 상관없어서 이 흰 종이를 그 됐고 사비하고 상관없습니다. 그 사비가 끼고 뭐 거칠어진 거 없고, 정면에 햇빛 보는 쪽에는 그 삼중톤으로 사용했고, 뒷면을 보시면은 저 흰색으로 했습니다. 일본에서도 이색, 어 지금 이 봉지가 검증이 됐다 해서 지금 올게 그 이 봉지를 저는 어 구해서 씌웠는데, 이 특화된 뭐 포도봉지입니다. 기존의 봉지는 다 뭐 이런 색이나 진녹색이나 그 연녹색 그런 어떤 종류밖에 없고, 제가 봉지 씌워 보니까 아직까지 뭐 당도 측면에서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거의 뭐 만 오천 장 씌우고 이제 요 면만 남았는데, 음, 봉지는 늦게 씌울수록 좋습니다. 늦게 씌울수록 그 좀 씌우기 힘들더라도 알 크는 면에서 이 세포 확장기에 이제 그 볼로 어, 봉지를 씌워 놓으면 한 이 주간 중단된다 하는데, 좀 약간 시기를 늦춰 갖고 힘들더라도 그래 씌워 놓으면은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그러고 또 봉지 씌울 때 아침에 그 박스를 열어 놔 가지고 약간 이슬을 이 그 맞으면은 요, 여기가 연해 가지고 그 잘 들어가면 박스를 오픈해 가지고 그 밤에 그 습기가 약간 차도록 하면은 이 봉지 씌울 때 참 효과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골농부 이유덕입니다.